저는 지금 출퇴근 유동인구가 많은 사당역 부근 버스 정류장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시각 여섯 시인데요. 이제 막 퇴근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이렇게 퇴근하기 위한 승객들로 줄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서울에서 수도권으로 향하는 이 퇴근 버스에 직접 타서 시민들의 현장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퇴근길 버스 안은 꽉 차 있는 상황이고요. 더 이상 사람들이 앉을 자리가 없는 지경입니다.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저 이제 퇴근하고 집 가는 길이에요.
얼마나 걸리시는지 출퇴근하실 때?
버스랑 지하철 타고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돼요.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려본 것 같아요. 경기도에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복잡한 건 사실이에요. 차가 저 입구부터 꽉 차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 태워주는 경우도 있고 해서 다음 버스 다음 버스 놓치다 보면은 또 줄 서서 추위에 좀 떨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수도권 평균 출퇴근 시간은 한 시간 삼십이 분. 수도권의 시도간 통근 통학하는 인구는 약 이백오십이만 명입니다. 이 중 경기도에서 서울로 통근 통학하는 인구는 약 백이십칠만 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십 년 전 경기도에서 쏙 내밀었던 그 이름, 지티엑스. 십 년 만에 착공식이 열려 이천이십삼 년 개통한다고 합니다. 지하철도 아니고 버스도 아니고 케이티엑스도 아니고 지티엑스, 대체 이게 뭘까요?
아직은 생소하지만 지티엑스는 우리나라 최초로 지하 사십에서 오십 미터 깊이를 파고 파고 파서 만드는 쉽게 말해 고속 전철이에요. 최고 속도로 무려 백팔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고요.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까지 노선을 직선화해 이동 시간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단축하게 됩니다. 수도권 출퇴근 시민들 시도간 넘어갈 때 들었던 이동시간, 아까 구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한 시간 삼십 분대였는데 확 줄여 이십 분대 주파도 가능하다고 해요. 어마어마하죠?
처음엔 경기도에서 사업 구상을 해 추진 제안이 됐고 이천십일 년도 국가철도망 사업 추진으로 발표가 났습니다. 그러다 십 년간의 기다림, 드디어 첫 삽을 뜬 건데요. 항간엔 막힌 수도권 광역교통망을 확 뚫어줄 신개념 교통이라고 해서 꿈의 대중교통이라고 이름 붙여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A, B, C 세 개 노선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첫 삽을 뜬 곳은 A 노선입니다. 파주, 일산, 삼성, 동탄 등 열 개 정거장을 평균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개통 목표로 파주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이십 분, 킨텍스에서 서울역까지 십육 분, 동탄에서 서울 삼성까지 이십이 분으로 이동시간을 대폭 줄여준다고 합니다. B 노선은 송도에서 마석까지 이어지고 C 노선은 양주에서 수원까지 이어지는 노선으로 설계 중입니다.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지티엑스로 여유로운 아침, 함께하는 저녁, Work and Life Balance, 워라밸 실천이 머지않아 실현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수도권 출퇴근러들 모두 모두 힘내세요.